할렐루야. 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우리가 기도를 하다 보면 기도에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일 먼저는 중언부언 기도인데요. 이것은 성경에서 하지 말라고 한 그런 기도가 되겠습니다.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 하는 그런 기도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독백 기도가 있습니다. 무대 위에 혼자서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말하는 것처럼 기도할 때에 대상이 없이 하나님이라는 그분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혼자 하나님이 저 그냥 멀리 계신 분으로 생각하고 혼자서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하다가 그냥 마치고 그대로 이렇게 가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화 기도가 있습니다. 참 좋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마음을 나누는 그런 기도가 대화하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기도가 있냐면 참 이런 기도를 하면 좋겠다 싶은데 사랑이 가득한 기도입니다. 이것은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과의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정말 온 마음으로 깨닫게 되어져서 정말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 같고 또 내 마음이 꼭 하나님 마음 같은 그런 기도가 바로 사랑이 가득한 그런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사랑이 가득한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느냐는 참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어떤 기도를 드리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또 어떤 위기와 어떤 문제와 어떠한 시험 가운데 있더라도 어떤 기도를 하냐에 따라서 그 시험과 문제거리들을 이겨낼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이 판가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큰 시험 가운데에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바로 하루 전날 밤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께도 큰 고민이 있고 또 제자들에게도 큰 시험거리가 있는 그러한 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것처럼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런데 이 날은 좀 다른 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루가 지나면, 날이 새게 되면 그 밤에 예수님께서는 바로 가룟 유다에서 또 군병들에 의해서 잡혀가게 되고 온갖 고문을 당하게 될 것이고 결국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가셨지만 이 날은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기도의 자리를 찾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당하는 시험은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당하는 시험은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께서 떠나신다는 두려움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십자가 지시기 이제 가까이 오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내가 죽을 것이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계속해서 내가 죽을 것이다, 죽을 것이다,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우리는 생각하기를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수님께서 로마 군병들 다 무찌르고 왕이 되셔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죽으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너무 많은 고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시험이 있냐면 종교 지도자들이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위협을 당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 그 상황 가운데 얼마나 많은 고민과 얼마나 많은 갈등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 불안의 요소들을 가지고 제자들은 지금 현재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냥 뭐 십자가 지시고 그냥 십자가에서 그냥 죽으시고 그냥 그 고통을 감당하셨겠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마음에 무거운 짐과 또 많은 고민 가운데 있었던 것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육체적인 고통에 대한 그러한 어려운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었냐면 모든 죄인들의 죄를 홀로 감당해야 하는 그러한 시험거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창세 이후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모든 인류의 죄를 감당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나 자신의 죄도 감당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죄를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그 죄의 짐에 대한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겠습니까? 그 중압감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중압감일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영원한 단절에 대한 그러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한 번도 영원이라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과 떨어져 본 기억이 한 번도 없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한 번도 하나님과 떨어진다는 것은 있을 수 없었던 그러한 분이셨지만 하나님과 단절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 단절에 대한 그 마음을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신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모든 시험들을 그냥 잘 이겨낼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셨습니까? 완전한 신이시면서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통들, 이러한 어려움들, 이런 모든 것을 친히 다 우리와 같이 겪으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어떠한 시험이 있는가, 그리고 그 시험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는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우리 인생 가운데에 가장 큰 어려움과 아주 큰 위험과 그러한 문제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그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모습은 바로 우리 일상에 있어서 우리의 기도 생활이 어떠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습니다. 혹시 시험 안 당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예, 그분은 바로 하나님과 같은 그런 분이실 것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시험거리들이 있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시험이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이 관계의 문제 때문에 시험이 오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할까? 왜 저런 행동을 할까? 참 이런 고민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관계의 어려움에 빠지게 되면 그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사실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저런 말을 할까? 그 사람 때문에 신경 써가지고 다른 걸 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부분들이 있습니까? 참 요즘 들어서 생각이 드는 것은 참 미래에 대한 그 불확실성 때문에 참 이렇게 좀 마음이 참 어렵다라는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참 어떻게 해야 될지 갈팡질팡하게 되고, 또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길이고 또 시대를 타는 것인지 시대를 이기는 것인지 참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 같은 경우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참 어떤 길을, 어떤 과를 선택해야 되고 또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자신의 인생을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지 참 고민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여러 가지 시험들이 오게 되고, 또 자신의 연약한 육신 때문에 참 시험이 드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참 우리는 연약한 존재지 않습니까? 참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 너무 나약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땠습니까? 우리는 이 저녁에 기도하러 나왔지 않습니까? 우리가 강하다면 기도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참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이 닥쳐올 때에 모든 것을 잘 이겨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시험이 오고 유혹이 올 때에 그 모든 시험들을 다 이겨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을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어떤 사람은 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참 시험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요즘 참 어렵지 않습니까? 국가적인 문제가 되어서 경제에 대한 부분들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기도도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하나님 좋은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금전적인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복을 더하여 주십시오라고 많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참 어려움이 오고 시험이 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부분들도 있고 또 어떤 이는 직장과 사회생활에서 이 치열한 경쟁 사회 가운데 살아남기 위해서 참 시험이 오고 어려움이 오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더 많은 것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매일매일 찾아올 것입니다. 크고 작은 일들, 그 가운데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어떤 결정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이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시험거리 가운데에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며 살아가야 되고 어떤 선택을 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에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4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가복음 22장 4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 가지로 기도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힘쓰는 기도입니다. 두 번째는 애쓰는 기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더욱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힘쓰는 기도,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 힘을 써야 합니다. 여러분, 시험거리가 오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닥치면 우리의 에너지를 어디에 많이 투자하게 됩니까? 어디에 많이 소비하게 됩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막 고민을 하고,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막 행동을 하고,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또 만나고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여러분, 거기에 투자하는 것에 비해서 훨씬 많이 어디에 투자해야 됩니까? 기도하는 일에 힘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기도하는 이 일에 힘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기도에 힘써라 라는 그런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장 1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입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힘쓰더라. 아멘. 이 말씀에 보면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문제들 해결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나의 에너지와 나의 힘을 어디에 투자하는 것입니까? 기도하는 일에 투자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힘쓰니라. 여러분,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이 말씀에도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디에 힘을 썼습니까? 기도하는 이 일에 힘을 썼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교회가 힘있게 일어나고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일 먼저 기도하는 이 일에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하는 이 일에 힘쓰며 나아올 때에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로마서 12장 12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2절입니다. 시작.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이 말씀을 보십시오, 여러분. 기도에 어떻게 하라고 말씀이 나와 있습니까? 기도에 힘을 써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이야기 좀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에 힘씁시다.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렇게 하지 마시고 힘을 좀 써가지고, 예, 힘을 좀 써가지고 옆에 분 보시면서 주먹을 불끈 쥐시고 힘을 좀 쓰라고, <laughs> 힘 좀 내라고. 자, 기도에 힘씁시다. 시작! 기도에 힘씁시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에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에 힘을 써야지 우리 기도에 능력이 있고 우리 기도를 통해서 시험을 이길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겨낼 수가 있는 그 힘이 바로 기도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고 시험을 당하지 않으려면 그 시험보다 더 강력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시험은 너무너무 큰데 기도하는데 그냥 비실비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여러분, 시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이 닥쳐오고 문제가 많을 때 더욱더 힘을 내어서 오로지 기도하는 이 일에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시험이 닥쳐올 때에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되겠습니까? 두 번째는 애쓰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애쓰는 기도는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몸부림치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애쓰는 기도는 바로 몸부림치는 그런 기도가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겟세마네 기도에서 애를 쓰면서 몸부림을 치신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뒤에 말씀에 보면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고 말씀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애를 썼으면, 얼마나 몸부림을 쳤으면 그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힘을 쓰고 애를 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애를 쓴다는 것은 이 마음을 모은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애를 쓴다는 것은 이 마음을 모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이 찾아오면 참 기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온갖 생각들과 고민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기도하는 이 일에 참 집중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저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 길이 정말 하나님의 길인가? 라는 그런 고민들 때문에 여러분, 그런 것 때문에 참 기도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흔히 우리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참 기도가 잘 되네. 오늘 기도 참 잘 안 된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또 이런 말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모든 경우에 잘 생각해 보면 내가 기도에 애를 쓰지 않기 때문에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훨씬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가 잘 될 때가 많습니까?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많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도가 잘 될 때가 많으십니까? 예, 너무너무 좋으시겠습니다. <laughs> 예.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해야 되는 것은 잘 아는데 이 기도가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는 몸부림치고 애를 쓰는 그런 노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그런 기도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이 닥쳐올 때에 그 가운데 내가 고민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고민하고 싶고 생각하고 싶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며 동분서주하며 움직이고 막 행동들을 하고 싶지만 그 마음들을 다 내려놓고 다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서 기도하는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러한 노력과 그러한 애를 쓰는 것이 있어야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 기도가 상달이 되며 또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올려질 수 있는, 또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참 기도하는 것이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국가를 보아도 별로 희망이 없는 것 같고, 또 내 개인적인 나의 삶을 보아도 그렇게 많은 빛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 가운데 부정적인 믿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별 소용이 없다라는 그런 마음이 혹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들으신다는 그 마음은, 그 말씀은 우리가 아는데, 마음 한 구석에 내가 기도해도 별 소용이 없더라, 내가 기도해도 내 삶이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더라, 그런 의심스러운 그런 마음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들을 우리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런 불신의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내려놓고 애를 쓰면서 말씀 앞에 나를 복종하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신다. 시대가 어렵다고 하나님께서 팔이 짧으신 것이 결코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으며 기도의 능력을 믿으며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적인 분이시지 않습니까? 많은 신적인 능력을 동원하여서 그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을 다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애를 쓰며 몸부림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도 정말 우리 삶 가운데에, 우리의 생활 가운데에, 크고 작은 시험 가운데에 기도하는 자로 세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이 모습 가운데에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하셨냐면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 더욱이라는 것은 점점 세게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간절하다라는 것은 기도에 대한, 기도의 응답에 대한 열망입니다. 이 기도에 대한 열망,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열망이 점점 더 강하게, 점점 더 세게 변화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불과 같습니다. 이 모닥불과 같은 것입니다. 모닥불 하나하나 빼면 어떻게 됩니까? 나무장작 하나하나 빼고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모닥불은 식어지고 불이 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 기도 가운데에 이 열정, 간절함, 간절히 바라는 이 열망을 기도 가운데 심지 아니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기도는 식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모닥불이 장작을 하나 넣고 두 개 넣고 계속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불은 계속해서 커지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이 기도 가운데에 간절한 열망을 하나 둘 계속해서 집어넣을 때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더욱더 간절해지고 그 기도의 불길이 계속해서 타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간절함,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간절한 열망은 바로 기도에 대한 바로 모닥불과 같은, 모닥불에 나무를 넣는 것과 같은 그러한 장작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불타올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강도를 높여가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거세게 해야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그냥 기도를 막 세게 해라, 그냥 말 많이 하고 큰 소리로 기도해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간절함들을 계속해서 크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더 내어드리는 그런 기도를 하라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기도에서 더욱더 강해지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평소에 기도하시는 것보다 더 간절하게, 평소에 기도하시는 것보다 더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그 고통과 십자가의 그 중압감까지 다 이겨내는 그런 승리하는, 그래서 온 인류의 구세주가 되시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앞에서 인류의 죄를 지시는 그 중압감을 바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는 이 기도를 통해서 이겨내셨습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죄의 본성과 육신의 정욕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고 세상 유혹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넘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안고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이런 우리의 삶을 보면서 여러분, 크고 작은 시험 가운데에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애를 쓰고 힘을 모으고 정말 하나님 앞에 더욱 간절히 기도하여서 우리 생활에 찾아오는 크고 작은 모든 시험들을 이겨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우리 보면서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합시다. 시작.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합시다. 아멘.